안녕하세요, 일기장입니다. 앞으로는 게임 리뷰도 좀 해볼까 해서 배너로드 정식 출시를 기다리면서 할만한 게임 혹은 신작 게임을 앞으로 리뷰해보도록 할 거고요. 오늘 리뷰할 게임은 제가 전작을 포함해서 300시간 정도 플레이한 미들어스 섀도우 오브 워입니다. 어떤 게임인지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장르는 3인칭 open world RPG이며 오크를 영입하며 자신의 군대를 만들거나 적의 군대에 스파이를 보내고 공성전을 하며 성을 점령, 방어하는 판타지 게임입니다. 게임의 배경은 호빗과 반지의 제왕 그 사이를 다루고 있고요. 이전작 스토리는 사우론의 부하가 주인공인 탈리온과 그의 가족을 살해하게 되고 영혼으로 남은 힘의 반지 제작자 켈레브림보르가 사우론의 복수를 하기 위해 탈리온의 육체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한 몸이 된 탈리온과 켈레브림보르는 죽지 않는 몸이 되고 사우론에게 복수를 하는 내용을 주로 다루고 있고요. 전편을 해보지 않아도 처음 시작할 때 간단하게 내용을 알려줘서 부담감은 없으실 겁니다. 뿐만 아니라 반지의 제왕 관련 영화 내용을 몰라도 반지의 능력이 쩐다는 것만 알면 스토리를 이해하는데 딱히 문제는 없을 게임이고요. 퀘스트는 전반적으로 메인 퀘스트만 깨도 상관없는 구조입니다. 중간 부분에서 서브 퀘스트를 깨지 않고 진행하게 되면 약간의 설정이 꼬이는 정도는 있지만 플레이를 할 때 딱히 문제는 없었고요. 보통 게임 제작자들은 유저가 서브 퀘스트를 하게끔 만들기 위해 어느 정도의 메인 퀘스트 후 서브 퀘스트를 강제하거나 레벨 제한을 둬서 어쩔 수 없이 서브 퀘스트를 하게 만드는데요. 이 게임은 미션 선택을 강요하지 않고 서브 퀘스트는 적절한 보상으로 동기를 부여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챌린지, 도전 퀘스트 미션은 클리어를 하게 되면 스킬 포인트를 하나 주게 됩니다. 전 보통 서브 퀘스트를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초반에 스킬 포인트가 절실해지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도전 퀘스트를 찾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수집 요소 또한 다 모으게 되면 서브 스토리와 스킬을 언락시켜주는 보상의 구조고요. 전투 관련해서 근접 전투는 프리 플로우 방식, 즉 배트맨 시리즈 전투 방식입니다. 파쿠르와 암살은 어쌔신 크리드 방식이라 이전 어쌔신 크리드를 해봤다면 위화감 없이 플레이 하실 거고요. 원거리는 우클릭을 누르게 되면 집중력에 따라 시간이 느리게 가고 모아 쏘는 장궁, 활, 광역 피해를 주는 망치 등의 다양한 무기가 있습니다. 근접 전투는 타격감이 꽤 좋은 편이고요. 반격을 할 때 모션들이 긴박감을 더해줍니다. 특히 오크를 썰어버리는 처형신은 보는 맛이 있고요. 하지만 이런 프리 플로우 전투 방식의 단점이 시간이 지날수록 전투가 지루해지는 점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전투가 단조로워질 때쯤 새로운 스킬이 언락돼서 다양한 기술로 단점을 잘 메꿨습니다.
게다가 맵 곳곳에 있는 술통, 감옥에 갇힌 짐승, 벌집 등을 이용해 위험한 상황에서 전투의 흐름을 바꿀 수도 있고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며 전투를 하게끔 유도합니다. 전투 난이도 또한 초반 오크 병사들은 한손 무기를 들고 나오지만 적응이 될 때쯤 양손 무기, 방패를 든 오크, 원거리 무기를 든 오크들이 나와서 차근차근 전투를 적응하게 만들었습니다. 혹시 플레이어가 혼자 싸우는 스타일이 아니라면 중반부터 아군 오크를 경호원으로 불러 싸울 수도 있고 경호원을 이용한 은신 플레이도 할 수 있어 재미를 더해주고요. 스킬은 판타지적인 배경을 잘 녹여냈습니다. 반격을 2명 이상 해야 될 때 켈레그림보르가 나와서 도와준다든지 적 오크를 내 앞에 불러와 1대1로 싸우게 하는 스킬도 있고요. 특히 필살기를 쓰면서 오크들을 학살할 때 스킬 연출은 꽤나 볼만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전작에 비해 스킬 가짓수가 많아졌고 태클이나 어깨빵처럼 다양한 방식의 공격도 가능해졌습니다. 장비는 전작보다 많은 장비템의 종류가 생겼고 각 장비마다 레벨 시스템이 구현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전설 장비의 경우는 세트 효과가 부여되고 같은 장비를 2개, 4개 착용했을 때 추가적인 효과도 낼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완전히 다른 플레이 방식을 경험할 수도 있고 가장 자신에게 맞는 장비 세트를 찾기 위해 템을 모으는 맛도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각각의 장비마다 외형이 바뀌어요. 별것 아닌 것 같아도 만족감이 굉장히 크거든요. 스킨 또한 착용할 수 있습니다. 이 게임에서 거의 모든 적과 아군은 오크인데요. 오크의 계급 또한 존재합니다. 흔히 쫄이라 부르는 병사부터 플레이를 하다 흔히 볼 수 있는 대장, 그 대장들을 지휘하는 대전사, 마지막으로 한 지역의 성을 관리하는 대군주로 나뉘게 됩니다. 대장급 이상의 오크부터는 특성이라는 게 부여되는데요. 기술로는 면역기, 약점부터 부족, 직업, 스킬, 무기 종류 등의 각각의 특성을 가지게 됩니다. 오크를 상대할 때 면역기 그리고 스킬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확인할 수 있지만 약점 관련해서는 정보원을 잡아야 알 수 있는 방식이고요. 쉽게 말해서 은신이 면역인 오크가 있다면 정보원을 잡아 약점을 알아내야 쉽게 찾기가 쉬워집니다. 오픈 월드의 단점이 될 만한 요소는 지루한 이동시간과 즐길 것 없이 넓기만 한 맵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일단 단점을 잘 잡았습니다. 초반에는 맵 구경을 하며 파쿠르를 이용해 빠르게 이동할 수 있고 먼 거리 같은 경우는 빠른 이동 또한 가능합니다. 추가로 중반부터 이동기 스킬 혹은 드레이크를 소환하는 스킬을 배우면서 시원시원하게 중간계를 누빌 수 있고요. 이에 그치지 않고 제작자들은 게임에 생동감 넘치는 요소들을 넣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오크끼리도 싸우고요. 대장 오크끼리 서로를 담그기도 하고 동물들을 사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게다가 흔히 말하는 랜덤 이벤트가 많습니다. 적 오크와 전투를 하고 있을 때 다른 오크가 튀어나오기도 하고 이전에 죽였던 오크가 해괴해진 모습으로 거짓 죽음이라며 살아 돌아와 나에게 복수를 하기도 합니다.
또한 이 게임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내 캐릭터가 적 오크에게 죽게 되면 game over가 나지 않습니다. 메인 캐를 제외하고요. 내 캐릭을 죽였던 오크는 그 사실을 기억하게 되고 다시 전투에서 만나게 되면 조리돌림을 하거나 심지어 도망쳤던 것도 기억을 하게 됩니다. 또한 병사 오크가 나를 죽였다면 그 오크는 플레이어를 죽인 업적으로 대장이 되거나 그 윗단계인 대군주가 되기도 합니다. 이런 요소들 이외에도 일정 퀘스트 이후부터는 오크를 영입할 수 있는데요. 이때부터 이 게임이 강조하는 네메시스 시스템이 부각됩니다. 내가 죽을 상황에 갑자기 아군 오크가 나타나 나를 구해주기도 하고 동결이를 했던 피치 브라더스 마냥 오크끼리도 의형제를 맺는데요. 아군 오크의 의형제를 죽이게 되면 형제를 죽인 원수라며 나를 배신하기도 하고 죽었던 아군 오크가 나 아직 안 죽었다며 돌아오기도 하는 등의 디테일하게 생각하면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을 보여주며 마치 이 세계가 살아있다는 느낌을 강하게 줍니다. 이 게임의 지역은 총 7가지고요. 한 곳은 성이 없는 곳, 나머지 5곳은 성이 있는 지역, 그 외에 성을 포함한 DLC 지역 한 곳이 있습니다. 전체적인 공성전 흐름은 각 대전사가 막는 영역이 있고 그곳에 들어가 게이지를 채운 후에 점령을 하게 되고 대전사의 모든 영역을 점령하면 대군주가 있는 곳에 들어가 보스전을 하는 방식입니다. 시스템적인 부분은 공성, 수성 시에 각각의 특성이 있고 업그레이드 또한 가능하고요. 공성전을 하기 전에 선택 요소 또한 많은데요. 플레이어 마음에 따라 독거다이로 혼자 성을 점령할 수도 있고 반대로 오크를 최대한 이끌고 물량으로 점령할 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더 쉽게 적 대전사에게 스파이를 보내거나 아예 대전사 자리에 아군 오크를 첩자로 보낼 수도 있고요. 온라인 요소는 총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로는 유저 온라인 복수자, 두 번째로 온라인 정복전이 있습니다. 유저 온라인 복수자는 쉽게 말해 다른 플레이어를 죽였던 오크를 내가 잡는 것이고 보상으로 거기에만 얻을 수 있는 전설, 장비, 아이템을 주게 됩니다. 유저 정복전은 유저들의 성을 점령하는 것이고요. 여기서 다른 유저의 오크를 영입해 내 주둔지로 보낼 수 있습니다. 엔딩을 본 뒤라면 특이하거나 강한 오크를 여기서 모으는 게 큰 재미 중 하나고요. 하지만 핵이 존재합니다. DLC는 도살자 부족, 무법자 부족, 칼라드리엘 검, 모르도르의 황무지가 있습니다. 저는 전작을 너무 재밌게 플레이했던 유저라 다 샀는데요. 딱히 추천은 드리지 않습니다. 이 중 도살자, 무법자 부족 컨텐츠는 부족과 전설 장비가 추가되는 게 끝입니다. 솔직히 없어도 플레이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고 있다 한들 별로 재미를 많이 주는 것도 아닙니다. 심지어 전설 장비 세트가 그리 좋은 편이 아니라 솔직히 권유드리진 않고요. 그나마 칼라드리엘의 검, 모르도르 황무지는 각각 플레이 타임의 2시간 정도이고 스토리는 어느 정도 있는 DLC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가격대에 비해서 스토리가 한두 시간이라 너무나도 이 게임이 내 취향에 맞아서 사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니면 딱히 추천은 드리지 않고요. 이제 제가 장점과 시스템 부분은 다 말한 것 같고 단점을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퀘스트 관련해서 진엔딩을 보려면 노가다, 즉 플레이 타임을 강제로 늘린 퀘스트를 해야 합니다. 이건 스토리가 포함돼서 이 정도까지만 말을 하겠고요. 짜잘하게 수집 요소에서 빠른 이동을 언락하려면 탑을 정화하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요. 이때 수집 요소를 찾아야 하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재미가 없습니다. 각 지점마다 딱히 단서가 있는 것도 아니고 무작위적으로 찾아야 하는 느낌이라 노가다라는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오히려 이러한 요소를 빼고 탑을 정화시키며 배경을 둘러보게끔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조작 관련해서 오크마다 면역, 약점 등이 존재하는데요. 그걸 보려면 V키를 누른 후 오크에게 초점을 대고 X키를 눌러 봐야 하는 구조입니다. 이게 계속하다 보면 귀찮고 짜증날 정도로 번거로운데요. 특히 공성전에서 싸울 때는 평균 한 13마리 정도의 오크를 하나하나 특성을 다 봐야 됩니다. 물론 특성을 보는 것은 강제하지 않지만 보지 않는다면 대장 오크가 많기 때문에 죽을 변수가 더 늘어나겠죠. 한 번의 실수로 죽는 경우도 있습니다. 전투 관련해서는 오크마다 직업이 있는데요. 탱크라는 직업을 가진 오크는 죽어도 죽음 거부라는 걸 합니다. 방금까지 피가 다 닳아서 처형만 하면 끝인데 갑자기 자기 죽기 싫다면서 풀피가 돼요. 그 다음으로 무기 특성 중 저주라는 효과가 있는데 저주 무기를 든 오크는 나를 한 대만 때려도 내 필살기 게이지가 0이 되고 집중력이 0이 됩니다. 쉽게 비유하자면 오버워치 궁이 다 찬 뒤에 언제 쓸지 아껴놓은 상태에서 적에게 평타 한 대만 맞아도 궁 게이지가 바닥이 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RPG 관련해서 이 게임에 있는 짐승들인 가라고스, 그라우그, 드레이크 등의 동물들이 있는데요. 이런 동물들은 고렙인 오크들에게 데미지를 거의 줄 수가 없습니다. 초반에는 피해를 입힐 수 있지만 대장 오크들이 렙이 80까지 올라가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 짐승들을 이용해도 잠시 어그로를 끌어주는 역할밖에 하지 않아요. 이러한 이유로 앞서 말한 생각을 하며 플레이하는 역할과 몰입도가 낮아지게 됩니다. RPG 요소를 넣다 보니 잘 만든 시스템을 오히려 해쳤다고 생각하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차라리 동물한테도 렙을 부여했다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들고요. 그리고 공성전 자체가 재미가 별로 없습니다. 이유가 뭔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요. 다른 게임들의 공성전의 경우는 중요한 길목을 뚫거나 여러 방법을 이용해 병력을 최대한 소모하지 않고 성을 장악하는 게 주요 목표입니다. 병력들이 소모됨에 따라 큰 손실을 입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요소는 플레이어가 더 효과적인 방법을 찾고 여러 방법을 시도하는 데에 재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게임은 그런 요소가 절대 중요하지 않아요. RPG 시스템이라 대장 오크 렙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병사들은 단순히 어그로를 끌어주는 도구가 돼버렸고, 심지어 아군 적군 할 거 없이 병사들은 리젠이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몇 마리가 죽던 말던 신경 쓰지 않아도 되게 돼서 전략적인 재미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업그레이드 요소 또한 큰 영향을 끼치지 않고요.
병사보다 어그로를 조금 더 끌어주는 요소밖에 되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일반 병사들의 활용도를 더 높이고 전략적인 요소를 좀 더 살렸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남고요. 이 게임의 가장 치명적인 단점은 오크 대사가 스킵이 안 돼요. 이 게임에서 만나는 대장 이상의 계급을 가진 오크들은 박찬호급 TMI를 가진 오크들인데요. 대사 하나가 보통 두 줄쯤인데 그걸 끝까지 들어야 돼요. 이게 공성전을 하면 아까도 말했다시피 한 13마리 정도가 나오는데 하나도 빠짐없이 그 애들 말을 다 들어야 됩니다. 말 많은 애는 4줄 이상도 하고 말이 더럽게 느린 애도 있고 하다못해 말을 못하는 애들 말까지 들어야 해요. 심지어 전투 중에 대사가 나올 때 흐름이 끊기게 됩니다. 네메시스 시스템을 더 느끼라는 제작자의 의도는 알겠지만 오크 하나하나의 말을 다 들어도 나중에 거짓 죽음으로 찾아왔을 때 걔가 누군지 전혀 기억이 안 나요. 왜냐하면 그 오크는 얼굴이 더 해괴해진 모습으로 찾아오거나 길게는 3분, 짧게는 한 몇십 초밖에 싸우지 않은 오크거든요. 플레이어는 전부를 기억할 수 없어요. 차라리 대사는 스킵이 가능하고 다시 찾아왔을 때 언제 어떻게 죽은 오크인지 나오는 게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편의성 관련해서는 대장 오크의 특성을 보기가 번거롭고 대사가 스킵이 안됩니다. 공성전은 아쉬운 편이고 RPG 시스템이 오히려 잘 만들어 놓은 동물과 병사들의 역할을 점점 더 의미 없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미션의 자유도, 수집 요소, 온라인 컨텐츠 등은 강제하지 않고 적절한 보상으로 플레이어가 하고 싶게끔 잘 만들었고요. 판타지적인 부분을 이용해 스킬 연출을 잘 표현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픈 월드에서 살아있다는 느낌을 주는 여러 랜덤 이벤트와 네메시스 시스템은 전반적으로 잘 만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취향에 맞으신다면 할인할 때 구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안녕!